신라 문성왕 시절 골포지방에 궤변이 발생해 왕의 근심이 깊었다. 골포로 발령받은 고을원이 부임할 때마다 첫날 밤 그 부인이 흔적 없이 사라지는 것이었다. 이런 일이 연달아 발생하자 관리들이 모두 그곳으로 발령받기를 기피하니 골포 고을엔 도둑이 활개치고 민심은 흉흉하기만 했다.
나라 안에 이 일을 해결할 자가 정녕 아무도 없단 말인가?
왕의 질책에도 신하들은 하나같이 고개를 조아릴 뿐 선뜻 나서는 자가 없었다. 이때 어전에 들어서며 외치는 우렁찬 목소리가 들려왔다.
대왕마마, 소장을 보내주시오면 궤변을 뿌리 뽑고 민심을 안돈시키겠습니다.
왕이 바라보니 그는 명궁으로 이름 높은 화랑 견일이었다.
오, 장하도다. 그대를 골포 현령에 임명하니 하루속히 궤변의 흑막을 밝혀 짐의 근심을 풀어주기 바라노라. 황공하옵니다.
왕궁을 물러나온 견일은 급히 행장을 꾸려 신혼의 아내와 함께 임지로 떠났다. 신임 현령을 마중 나온 수하 관리들은 아름다운 부인까지 대동하고 등장한 견일을 보고 크게 놀라는 분위기였다.
사또, 아이 위험한 곳에 부인을 모시고 오시다니요. 궤변을 당하시면 어쩌시려고. 궤변 따위를 두려워할 내가 아니요. 그대들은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주시오.
견일은 수하 관리에게 해가 떨어지기 전까지 명주실 삼천발을 구해오라고 이른 뒤 객사에 짐을 풀었다. 그날 밤 횃불을 든 관졸들이 객사 안팎을 엄중히 감시하는 가운데 견일은 검을 들고 아내의 침소를 지켰다.
여보, 내 두 눈 부릅뜨고 당신을 지킬 터이니 조금도 염려하지 마시오.
나라 안에 제일 가는 화랑이 보호해 주시는데 수첩 무슨 걱정을 하겠습니까?
부인은 남편의 긴장을 풀어주려는 듯 살포시 미소를 지었다. 그때였다. 회오리 바람소리와 함께 방 안의 촛불이 일제히 꺼졌다. 이윽고 지축을 흔드는 굉음과 함께 무언가가 객사로 다가드는 기척이 났다.
웬 놈이냐?
어둠 속에서 외치는 견일의 고함소리가 허공을 갈랐다.
어서 불을 밝혀라! 불을!
다급한 외침소리와 함께 횃불을 들고 뛰어든 관졸들이 침소를 비추자 부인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없었다. 귀신이 고칼 노릇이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망연자실하던 견일은 문득 정신을 가다듬고 허리에 차고 있던 얼레를 살펴보았다. 부인의 옷섭에 매달아 두었던 명주실이 하염없이 풀려나가고 있었다. 급히 뒤를 쫓으려 했지만 어둠이 짙어 추적이 불가능했다. 날이 새기 무섭게 견일은 군졸들을 거느리고 명주실의 행방을 쫓아갔다. 명주실은 두척산 정상에 있는 큰 바위 밑으로 들어가 있었다.
바위를 밀어라.
일행이 합심해 바위를 밀어내자 그 아래로 큰 굴이 나타났다. 견일은 칡넝쿨을 꼬아 만든 줄을 타고 굴 속으로 들어갔다. 아래로 내려갈수록 굴은 깊어지고 박쥐울음이 사방에서 들려오는 가운데 음산한 기운이 온몸을 휩쌌다. 사랑하는 아내가 이런 곳에 끌려왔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급해졌다. 부인을 찾아 정신없이 굴속을 헤매던 견일은 빛이 새어나오는 곳을 발견하고 달려갔다. 거기 별실처럼 화려하게 장식된 처소에 나신의 아내가 잠든 듯 누워 있었다.
여보!
견일이 달려가 흔들어 깨우자 아내는 비로소 정신이 드는 듯 몽롱한 눈길로 견일을 바라보았다. 여보, 와주셨군요. <laughs> 감격의 눈물이 아내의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이게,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오?
나도 영문을 모르겠어요. 금빛 털을 가진 괴수가 어찌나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덮쳐왔는지.
부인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만 흘렸다.
그놈은 지금 어디에 있소?
아침 먹을 것을 사냥하러 간다고 했어요. 그놈이 오기 전에 어서 도망가셔야 돼요.
신라 화랑이 도망치는 것을 보았소?
그놈은 야수예요. 금빛털이 전신을 덮고 있어 아무리 날카로운 창칼로도 자신을 죽일 수 없다고 했어요. 그 순간 동굴 속을 울리는 굉음이 들려오기 시작했다. 그놈이 오고 있어요. 온몸을 사시나무처럼 떠는 부인을 부축하고 일어선 견일은 동굴벽에 몸을 숨기고 동정을 살폈다. 지축을 흔드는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더니 거대한 금돼지 한 마리가 모습을 드러냈다. 사냥한 호랑이를 어깨에 둘러맨 위풍당당한 모습이었다. 견일은 활에 살을 매겨 놈의 심장을 노리고 시위를 당겼다. 그러나 백발백중을 자랑하는 견일의 무쇠 화살도 괴수의 털을 뚫지 못하고 튕겨나오고 말았다.
웬 놈이냐?
괴수가 병력같이 소리를 지르며 달려드는 순간 견일은 재빨리 두 번째 화살을 쏘았다. 바람을 가르며 날아간 화살은 괴수의 왼쪽 눈 깊숙이 박혔다. 눈을 관통한 무쇠 화살이 뇌수를 찌르고 들어갔는지 괴수는 비명을 지르며 동굴 바닥에 나뒹굴었다. 괴수가 요동을 칠 때마다 동굴이 흔들렸다. 그 사이 견일은 부인을 이끌고 무사히 동굴 속을 빠져나왔다. 이로써 궤변은 사라지고 골포고을에 흉흉하던 민심도 가라앉았다. 그런 일이 있은 후 견일의 부인이 임신을 하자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금돼지의 씨를 뱉다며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소문은 서라벌의 큰 화제거리가 되었고 종래엔 당사자인 부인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다. 이런 수치를 당하느니 차라리 뱃속의 아이와 함께 죽는 게 떳떳하겠구나. 자결을 결심한 부인이 단검으로 목을 찌르려는 순간 견인이 뛰어들며 단검을 든 부인의 손목을 잡았다.
이게 무슨 짓이오? 어서 칼을 거두시오.
죽게 내버려 두세요. 나와 이 아이는 당신에겐 수치요 가문에도 누가 될 것이니 싹을 잘라 화근을 없애는 게 좋을 것입니다.
부인, 그게 무슨 소리요? 뱃속의 아이는 내 자식이요. 누가 뭐라고 해도 틀림없는 내 자식이요. 이 아이를 해친다면 비록 어미라 할지라도 용서치 않을 것이요.
견일이 간곡한 어조로 설득하자 부인은 비로소 칼을 거두고 남편의 품에 안겨 흐느껴 울었다. 이렇게 탄생한 아이가 바로 최치원이었다. 어려서부터 남달리 영특하고 어진 성품을 지녔던 아이는 금돼지 아들이라고 놀리는 말에도 전혀 개의치 않고 오로지 학문에만 전념했다. 최치원은 부친 견일의 권유로 열두 살 어린 나이에 당나라 유학길에 올라 육 년 만인 열여덟 배의 과거에 응시해 당당히 장원급제를 했다. 당나라에서 벼슬살이를 하며 크게 문명을 떨치던 최치운이 고국 신라로 귀국한 것은 이십팔 세 때였다. 그 무렵 신라의 국운이 날로 쇠하여 가고 있음을 본 최치원은 진성여왕을 아련해 상소문 시무 십조를 올렸다.
대왕마마, 인을 정치의 근본으로 삼고 도탄에 빠진 백성을 건져 주옵소서. 골품제를 폐하고 유능한 인재를 널리 발탁하소서. 귀족들의 사치와 낭비를 막아 굶주리는 양민들을 구휼하옵소서.
최치원의 충언에 감동한 진성여왕은 그에게 아찬의 관직을 내리고 국정을 바로잡기 위한 일대 개혁을 단행하려 했다. 그러자 집권 세력인 진골 귀족들이 벌떼처럼 들고 일어났다.
골품제를 폐하라니, 이는 나라의 근본을 흔드는 일이요. 우리가 사치와 낭비를 일삼아 나라가 망한다니 당치도 않소.
기득권 세력의 강력한 저항에 부딪혀 최치원이 바라던 국정개혁의 꿈은 무산되고 신라의 운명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멸망의 길로 치닫고 있었다. 관직에서 물러난 최치원은 옛 골포 땅이던 하포연에 또다시 금돼지가 나타나 부녀자를 납치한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부친 견일이 쓰던 활을 들고 하포로 향했다. 그는 하포 해안가에 자리 잡은 월영대에 올라 금돼지가 자주 출몰한다는 바다를 바라보았다. 멀리 달빛이 부서지는 파도 너머로 희미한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었다.
최치원이 활에 살을 장전한 순간 바닷속에서 거대한 금돼지가 모습을 드러냈다.
네 아비가 쓰던 활이로구나.
금돼지는 애꾸눈을 번득이며 최치원을 노려보았다.
그렇소. 오늘은 이 화살을 피해가지 못할 것이오. <laughs> 네 아비의 무쇠 화살도 날 죽일 수 없었거늘 네가 날 죽일 수 있겠느냐? 사불 범정이라 요사스러운 것이 발음을 이기지 못하는 법이오.
최치원의 결연한 모습에 금돼지는 손을 들어 자신의 이마를 가리켰다.
잘 보아라. 나를 죽이려면 여기 양미간의 정중앙을 겨누어야 하느니라.
금돼지의 말이 끝남과 동시에 최치원이 쏜 무쇠화살이 바람을 갈랐다. 날아간 화살은 정확하게 금돼지의 양미간을 관통했다. 비명을 토하며 몸부림치는 금돼지를 최치원은 처연한 심정으로 바라보았다.
부디 다음 생에서는 악업을 짓지 말고 선한 공덕을 쌓으시오. 오늘을 기다렸다. 이제야 저주스런 윤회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되었구나. <laughs>
저절한 웃음소리를 허공에 남긴 채 금돼지는 바닷속으로 서서히 가라앉았다. 그런 일이 있은 후 금돼지가 사라진 하포바다에 섬이 하나 솟아올랐는데 사람들은 이 섬을 금돼지의 시신이 변한 것이라 하여 금돼지의 옛말을 따와 돛섬이라고 불렀다. 이곳이 바로 오늘날 해상 유원지로 유명한 마산항의 돛섬이다. 비운의 천재 최치원은 훗날 해인사에서 은거하다가 종적을 감추었다고도 하고 지리산 청학동에 들어가 신선이 되었다고도 하는데 그가 남긴 계원 필경집은 현존하는 한국 최고의 문집으로 평가받고 있다.